1953년 7월, 폐허만 남은 마을에 휴전선이 그어졌습니다. 어머니는 철조망 너머로 사라지는 남편의 뒷모습을 아이에게 가리며 울음을 참았습니다. 하루아침에 갈라진 땅은 가족의 온기를 앗아갔고 초소의 군인들은 무표정으로 이별을 지켜보았습니다. 부서진 집벽에는 할아버지의 사진이 반으로 찢어진 채 흔들렸습니다. 이곳은 전쟁이 끝났다고 말하지만 눈물은 여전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휴전선 인근 마을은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감옥이 되었습니다. 주민들은 북쪽을 바라보며 신발과 편지를 철책에 걸었고 군인들은 이를 발견 즉시 불태웠습니다. 어느 할머니가 밤마다 산제비를 날리던 언덕에 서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감시초소가 서 있었고 그녀의 손에는 6살 난 손주의 신발 한 짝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쪽지 조각들은 금지된 그리움을 운반했습니다. 중립지대에는 폭발 자국이 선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남과 북의 군인들은 10m 거리에서 서로를 총구로 겨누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한 병사의 모자 아래로 땀이 흘렀지만 그는 눈 한 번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휴전선 표지판 앞에는 지뢰 제거 작업 중 폭발한 헬멧이 놓여 있었고 깃발들은 서로를 향해 펄럭였습니다. 이들은 적이 아니라 같은 언어로 꿈을 꾸던 형제들이었습니다. 휴전선의 시계탑은 7월 27일 10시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새들은 자유롭게 철조망을 넘나들었지만 사람들은 영원히 갇힌 채 남았습니다. 폐허 위로 내리는 비는 세월의 아픔을 씻어내리지 못했습니다. 한 노인이 부서진 시계 앞에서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 사진 속 웃음소리는 전쟁의 포성이 그리고 휴전의 침묵이 덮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이곳은 시간이 흐르지 않는 땅이 되었습니다.